첫 번째로는요, 북한의 지금 김정은이 화성 12형 쏘고 나서 핵무력 완성에 근접했다라고 일성을 가했는데요. 그러면 북한의 핵무력 완성은 어떤 의미를 얘기하고 그 위협 수준은 어떤가를 분석을 하면요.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핵무력 완성, 북한이 선전을 할 때 거짓말도 살짝살짝 잘 하거든요. 부풀려서 하거나 그런 역대적으로 봐서 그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진위를 잘 판단을 해야 된다고 보는데요. 그 바로 밑에는 첫째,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ICBM 개발을 완성했는가. 둘째는 SLBM 개발을 완성했는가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 두 개 중에 하나라도 개발을 정말 완료했을 때는 우리가 북한이 주장하는 대로 핵무력 완성을 했다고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현재 저희가 보기에는 아직 그 상황에 이르지 못했고요. 다만 IRBM인 화성 12형 개발 성공과 그리고 김정은이 말했듯이 전력화 실현, 실천 배치를 얘기하는데요. 이걸 선언했기 때문에 IRBM은 미국의 직접적인 위협이 되지 못하고 ICBM 개발 완료로 핵무장을 선언하기는 아직 좀 갈 길이 남아있는 단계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북한의 다음 행보는 ICBM급 화성 14형의 실거리 발사를 통해서 미국 본토까지 위협할 수 있는 공격 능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문재인 정부가 수립한 한반도 평화체제 수립 로드맵, 비핵화를 통한 평화체제 수립, 그러니까 선 비핵화, 후 평화체제와 제재 대화 병행 기조가 지금 현재 상당히 심각한 도전을 받고 있고요. 사실 한국은 북한의 핵 인질이 된 지 오래다라고 봅니다. 두 번째로는 김정은의 핵미사일 개발 목표입니다. 우리 사회에는 북한이 핵미사일 도발을 하는 것은 미국과의 대화를 원하기 때문이고 미국이 북한을 주권국가로 인정해주고 내정 간섭을 하지 않으면 북핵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 라는 주장 등 다양한 목소리가 있습니다만 명백한 사실은 이러한 희망적 사고와 상관없이 김정은은 결코 핵을 포기하지 않고 핵보유국 목표를 고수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오늘 아침에 홍 박사님께 말씀하셨듯이 김정은 성명에는 바로 이러한 주장이 들어있습니다. 우리를 주권 국가를 섬멸하겠다는 것은 망발이다라는 말이죠. 그런 논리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2009년 북한은 계속 김일성부터 지금 김정은 시대에 이르기까지 달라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 주장들이. 특히 이제 대표적으로 2009년 1월 17일 외무성 대변인 대답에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은 핵실험과 ICBM 발사 성공으로 미국이 북한에게 핵무기 보유를 포기하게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판단하도록 유도하고 결국 대화 테이블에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ICBM 2차 실험 마친 후에 김정은이 이 정도면 미국이 감히 우리를 건드리면 무사할 수 없으리라는 걸 제대로 이해했을 거라 자신감을 과시하기도 했는데요. 그 레토릭이 굉장히 이제 굉장히 강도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북한의 핵 문제 해결 경로는 미국과 국제사회로부터의 핵보유국 인정을 받고요. 그리고 미국과 대등하게 핵군축 협상에 나설 거고요. 그 협상장에서는 평화협정 체결과 경제제재 해제 및 보상 요구가 이루어질 거라는 겁니다. 밑에도 2009년 2월 2일과 2009년 1월 17일 총참모부 외무부 대변인 담화를 보면 적나라하게 그들의 계략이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핵무장 완성은 협상 테이블에서 북한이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수 있는 힘으로 작용할 것인데요. 추가 핵실험 중단과 핵동결을 포함하는 핵 비확산이 앞으로 있을 수 있는 북미 협상의 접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 문재인 정부가 정확하게 보고 있는 상황은 위기가 고도화될수록 협상의 가능성이 가까워지고 있다. 이런 판단은 저는 제대로 분석을 하고 있는 것으로 봅니다. 그다음 세 번째, 혁명의 만족이라는 건데요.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 이론에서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 김정은 정권은 문재인 정부 출범 후를 혁명이 만족에 이르렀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자기들한테 유리한 대내외 혁명 정세가 조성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는 대화 협력을 추진하는 한국 진보정부 5년 목표가 핵 폐기보다는 남북 정상회담이라고 보는 북한은 문재인 정부 하에서 핵무장을 완성한 후 남북 대화로 남북관계를 풀어서 대내적으로는 김정은을 핵보유의 꿈을 이루게 한 21세기의 위대한 태양으로, 그리고 대외적으로는 핵 억지력을 한반도의 평화를 핵 억지력으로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시킨 평화의 수호자로 만드는 이중 효과를 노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좀 이런 여러분들께서 말씀하셨지만 우리 사회에 정말 근거 없는 믿음이 너무 팽배해 있다. 좀 우려가 됩니다.
북한은 미국을 겨냥한 핵탄두 탑재 ICBM을 실전 배치한 후에 다른 핵무기로 한국을 공격해도 미국이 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 일각에서는 북한의 핵은 절대 동족인 한국이 아니라 미국이나 일본을 겨냥한 것이기 때문에 한국에 핵공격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근거 없는 믿음이 내재되고 있습니다. 설사 북한이 한국이 아닌 미국을 공격하든 일본을 공격하든 한국은 전쟁을 피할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만, 만약에 북한이 진짜 우리의 그 근거 없는 믿음을 저버리고 한국을 핵공격할 경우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정말 심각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대비 방향을 몇 가지 제시를 해봤는데요. 비슷한 생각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 영토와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자위권 발동을 정부가 해야 하는 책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김정은의 전략적 셈법대로 상황이 전개될 경우에 향후의 회담은 비핵화 회담이 아니라 핵군축 회담이 될 것이고, 북한은 비핵국가인 한국을 핵군축 회담에서 배제시킬 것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비하고 또 공포의 균형을 이루면서 우리 영토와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정부가 해야 할 일은 너무나 그 당위성이 명백합니다. 그것은 마찬가지로 우리 군이 자체 방어 체계를 조속히 갖추면서 저는 이거 전술핵 재배치에서 조건부를 단다는 것은 홍 박사님의 의견에 100% 동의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조건부 전술핵도 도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자체 핵개발 억지력을 갖게 되면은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을 압박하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전제 조건이 있죠. 굳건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국민적인 정말 이 결기가 있죠. 뒷받침이 돼야지만 미국을 설득할 수 있습니다. 중국에 대해서는 중국도 북한의 핵공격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것을 북핵 강조해야 되고요. 북핵 해결 후에 사드와 전술핵, 전략핵을 모두 철수하는 조건부 배치임을 지속적으로 주장을 해야 하는데, 정말 중국의 그 강경한 태도는 정말 안하무인격입니다. 지금. 또한 NPT 10조 1항은 국가가 생존을 위협받는 비상사태의 경우에는 탈퇴 가능하다고 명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정부는 우리의 어떻든 우리의 생존을 위한 모든 수단을 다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NPT 탈퇴 의사를 선언할 수도 있는 거죠. 선언해서 북핵 위협의 심각성이 얼마나 지금 위중한가를 국제사회에 알리는 그런 노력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대북 제재입니다. 북한이 이렇게 서둘러서 핵무장을 완료해야 하는 이유가요. 첫째는 핵이 미국의 공격을 막아준다고 믿기 때문이고요. 둘째는 유엔 제재가 제대로만 이루어진다면 북한 경제를 압박하는 효과가 발생하고 이러한 경제난이 체제 불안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2375까지 와 있는데요. 그 내용이 아쉽고 부족한 점이 있다고 하더라도 현재까지 나와 있는 제재만이라도 국제사회가 정말 단합해서 중국과 러시아도 유도를 하고 해서 제대로만 이루어진다면 북한이 견디기 힘든 상황입니다. 내재적으로는요. 마지막으로는 김정은을 그 국제형사재판소에 제소하고 심리전을 강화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정부는 올 이제 12월에 유엔에서 대북 인권 결의안이 또 채택이 될 건데요. 여기에 이 결의안에 김정은을 ICC에 제소해야 된다는 상징적인 의미가 담긴 내용이 들어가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북한 주민들에게 이런 내용이 전달이 되면요, 자기들이 여태까지 신을 모신 게 아니라 범죄자를 모셨다라는 것을 좀 알 수 있고, 그리고 김정은 정권에는 이 국제사회가 이렇게 자기네 정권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는 거에 대한 실체를 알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